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블랙카이저입니다. 자, 이번에는 디아블로2 레저렉션 2.4 패치 테스트 버전에서 소환 드루이드를 한번 또 리뷰를 진행을 하고자 이렇게 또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뭐 과거 레거시 버전에서 뭐 여러분들이 다들 아시는 이제 소환 네크가 있죠. 그래서 necromancer 같은 경우에 사실 소환이 굉장히 이제 특화가 되어 있습니다. 일단 뭐 해골들부터 시작을 이제 해서 리바이브에 그리고 이제 아이언 골렘까지 그리고 용병까지 곁들이게 된다라면 엄청난 소환물을 만들어낼 수가 있죠. 그런데 이제 드루이드 같은 경우에는 사실 소환이라는 이제 스킬이 있지만은 워낙 효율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렇게 각광받지 못하고 뭐 일반적으로는 그냥 elemental 드루이드가 주력으로 이제 사용이 됐었죠. 그리고 뭐 조금 이제 나온 게 그나마 이제 늑두루 이제 퓨리 뭐 이 정도고, 그리고 나머지는 뭐 컨셉 용도로 전부 다 제가 한 번씩 또 이제 올려드리는 뭐 광견병 이제 늑두루 뭐 그런 rabies 독두루 이런 것들이 있는데, 요번에는 제가 뭐 다들 아시는 것처럼 이 소환 드루이드 쪽으로 이제 한번 리뷰를 진행을 이제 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제작하고 있고요. 그리고 요번에 이제 패치 테스트 버전에서 이런 이제 큰 까마귀가 대폭 상향 조정이 좀 되게 되면서 좀 이제 이런 이제 스킬들을 이제 활용을 이제 하라고 블리자드에서 뭐 패치 사항을 많이 언급을 이제 하고 있죠. 그래서 지금 이것도 이제 패치가 한번 더 됐더라고요. 보니까 큰 까마귀가 데미지가 너무 좋아져서 조금 이제 소폭 떨어뜨리는 그런 이제 수준으로. 그래서 일전에는 이제 큰 까마귀가 아무 소용이 이제 없었다가 요번에 패치가 되면서 그 한 마리당 적중 횟수가 이제 12회 수준으로 이제 나왔었는데 이게 너무 좋아지다 보니까 5회 수준으로 이제 좀 떨어뜨렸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부분으로 이제 기존 값으로 이제 원복이 되었고요. 그리고 현재 데미지를 이제 보시면은 굉장히 많이 높아졌죠. 2700에서 3000 수준까지도 굉장히 이제 많이 나온 그런 이제 수준이고, 그리고 이제 또 까마귀를 조금 이제 인공지능이 더 개발이 됐습니다. 까마귀가 더 자주 더 잘 공격하도록 그렇게 이제 또 변경했다라는 또 이야기가 있고요. 그리고 제일 밑에 보시면 이제 시너지가 3개나 들어갑니다. 늑대, 영혼 늑대, 광포한 늑대, 그리고 이제 공까지 전부 다 소환 특화용으로 만들으라고 이렇게 스킬 트리를 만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요번 컨셉은 이제 큰 까마귀 이제 맡아주시고 나머지 시너지 전부 다 맡아줍니다. 영혼 늑대, 그리고 광포한 늑대, 그리고 이제 그리즐리까지 전부 다 이제 맡아주시고, 일단 제가 뭐 조금 이따가 사용하는 모습 보여드릴 거겠지만은 일단은 이제 큰 까마귀를 주력으로 사용하고 나머지 광포한 늑대 주력으로 사용하고요. 그래서 이렇게 뽑는다. 그래도 이제 소환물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사실. 왜냐면 이거 3개밖에 못 뽑거든요. 다른 거 뽑으면 이제 없어지기 때문에 기존에 뽑아 놓은 게. 그래서 이거밖에 뽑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런 점이 좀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데미지가 많이 올라갔다는 점이 뭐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그래 더 자주 공격하도록 인공지능이 더 좋아졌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광포한 늑대, 뭐 이런 이제 늑대 쪽, 그리고 그리즐리 쪽에도 조금 이제 변동사항이 좀 있고, 뭐 전체적으로 다 좋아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좀 말씀을 드리고, 이제 스킬 트리 같은 경우에는 일단 변신 쪽에는 늑대인간 변신해 주고요. 그리고 이제 변신술 찍어주고, 그리고 이제 하나 공격을 또 해야 되니까 이제 흉포한 경로, 과거 보시면 이제 Feral Rage죠. 이렇게 이제 하나씩 찍어주고요. 그리고 일단 소환 쪽에 여기 이제 네 줄 전부 다 마스터 주시고, 또 소환 쪽에 데미지 극대화 시켜주기 위해서 이제 또 울버리 또 마스터 줍니다. 그래서 나머지 스킬이 조금 이제 남는데 그 남는 거를 전부 다 저는 늑대 인간을 찍어주게 되었고요. 사이클론 아머를 이제 하나 찍어줄까도 이제 생각을 했는데 여기 또 길목에 이게 조금 있기 때문에 한 개 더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뭐 컨셉상 요거는 뭐 찍지 않고 늑대 인간을 더 주게 되었고요. 요거를 뭐 주셔도 됩니다. 뭐 취향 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제 아이템을 좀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일단 보시면은 이제 무기는 인두를 들어주게 되었습니다. 인두를 들어주게 되면서 보시면 이제 앰플이 터지도록 제가 이제 만들어 놨어요. 왜냐하면은 일단 소환 몹들이 이제 때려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이제 앰플을 좀 터트려서 데미지를 더 실어주기 위해서 이렇게 좀 보시면은 이제 인두 착용해주게 되면서 반격시 35% 기회를 터지고 이제 레벨 14짜리 앰플이에요. 그래서 반격 범위가 꽤 넓어요. 그래서 35%이기 때문에 또 잘 터지고 그래서 잘 얻어맞으면은 잘 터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이외에는 사실 뭐 그렇게 뭐 쓸모 있진 않아요, 얘는. 그리고 이제 갑옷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딕 플레이트 베이스에 또 찔레, 검은 딸기를 또 착용해주게 되면서 요거는 또 레벨 21짜리 이제 가시 오라죠. 레거시 모드에서 보시면 손즈입니다. 손즈 착용해주게 되면서 얻어맞으면은 또 데미지 이제 반사되는 그런 이제 수준이 또 있기 때문에 이렇게 또 깔아주게 되었고요. 그리고 역시 이제 머리에는 이제 코로나 도 착용해주게 되면서 데미지 감소를 극대화 또 시켜주게 되었죠. 왜냐하면 현재 방패도 안 낀 상태이기 때문에 얻어맞으면 이제 훅훅 들어오거든요, 데미지가. 그래서 데미지 감소 필수라고 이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또 아밀은 이제 마라 챙겨주게 되면서 뭐 레지 그리고 이제 모든 스킬 끌어와 주고요. 그리고 장갑은 이제 파랭이 고무 장갑 또 착용해주게 되면서 또 데몬에게 주는 데미지 피해 또 실어주고, 왼쪽 링은 역시 칠흑서리 레이븐이죠. 결빙되지 않은 옵션 가져오고요. 또 벨트는 이제 또 미술걸 또 착용해주게 되면서 15 대감 또 가져옵니다. 그래서 대감을 이렇게 또 끌어주는 거죠. 대감 필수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는 또 레어링 또 착용해주게 되었고요. 어레 그리고 마나라이프 이제 스틸해주고 힘 올레지까지. 그리고 오른쪽에 신발은 또 업고 착용해주게 되었고요. 수압은 이제 콜트고요. 스플릿이고.
그리고 이제 참은 이제 플러스 1 소환에다가 45피참짜리 이렇게 또 9장 깔아주고, 나머지는 스몰 참 20생명력 모든 올레지 또 5짜리 이렇게 또 깔아주게 되었습니다. 10장. 그리고 애니참이나 이제 횃불이고요. 이제 연대를 좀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용병 아이템은 제가 무기는 무공을 들어주게 되었습니다. 뭐 자존심을 착용해주게 되면은 자존심에다가 Concentration aura를 또 받아줄 수가 있는데, 그렇게 되면 이제 Concentration aura는 좋지만은 그 자존심 같은 경우에는 또 저주가 하나씩 이제 떨어지거든요. 그 눈을 멀게 하는 거. 그거 떨어지게 되면은 제가 예를 들어서 이거 앰플 이제 옵션이 떨어졌는데, 앰플 저주가 떨어졌는데 용병이 그거 떨어뜨리면 그 앰플 옵션이 사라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그 부분을 피하기 위해서 자존심을 빼고 그냥 무공을 들어주게 되면서 이제 Conviction aura 같은 경우는 이게 레지뿐만이 아니라 적의 방어력도 또 깎아주는 그런 이제 옵션이 있거든요. 그런 이제 부분이 또 들어가기 때문에 어찌됐든 간에 물리 쪽의 데미지를 더 잘 넣게, 그러니까 명중률이 더 높아지겠죠. 그런 이제 부분 때문에 무공을 착용해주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용병은 마이트 오라가 또 발동이 되고 있고요. 뭐 이렇게 좀 보시면 이제 되겠습니다. 일단 요인들을 이제 말씀을 드리고 커브 한번 도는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불가능하군.
네, 요인들을 보시면 될 것 같고, 데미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3200 정도 나오네요. 자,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수준이 나올지. 이제 앰플이 떨어지죠? 앰플 또 떨어지고요. 그래도 엄청나게 뭔가 강한 느낌은 따로 이제 받지는 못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스피드한 그런 이제 느낌은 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아직까지는. 앰플 떨어지고요.
앰플이 상당히 잘 떨어져요. 거의 이제 앰플에다가 그 다음에 손즈에다가 그 다음에 이렇게 또 용병이 이렇게 또 그 방어를 좀 깎아주고 이런 이제 컨셉인데, 과거보다는 좀 나아진 것 같기는 이제 하죠. 그래도 엄청나게 스피드한 모습은 보여주지 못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쁘진 않은 수준이지만 역시 그래도 네크로맨서에 비하면은 역시 어려운 수준이죠. 역시 소환은 네크로맨서를 따라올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요런 이제 수준. 앰플 상당히 잘 떨어지죠. 제가 봤을 때는 큰 어려움은 없지만 그래도 스피드함이 나오지 않습니다. 스피드함이 없어요. 역시 소환은 어려운 수준이라고 보여집니다. 네크로맨서 같은 경우에는 이제 10폭이 또 있는데, 얘는 이제 10폭 그런 이제 부분도 좀 없기 때문에 네크로맨서 또 직접 앰플을 또 떨어뜨려 줄 수도 있죠. 앰플은 상당히 잘 떨어지죠. 글쎄 이제 소환 두루를 위해서 까마귀를 쓰기 위해서 이게 전부 다 이제 마스터를 주고 스피디한 사냥을 이제 한다. 좀 어렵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뭐 일단 다 돌기는 다 돌았네요. 이렇게 리뷰를 좀 보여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좋기는 좋아요. 좋기는 이제 좋은데 엄청나게 스피드한 그런 이제 모습까지는 좀 나오기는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한계죠. 이제 그 기술적인 그런 이제 부분이라고 이제 해야 될 거예요. 뭔가 좀 느린 모습이잖아요. 뭔가 좀 이제 느린 모습으로 좀 보여지기 때문에 역시 소환은 네크로맨서가 최고인 것 같습니다. 자, 영상에서 리뷰 마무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이 재밌었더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좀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또 새로운 또 캐릭터를 리뷰할 때 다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